아이고, 나는 아무것도 이제 구제가게 삼십 년 해서 옷가게만 알지 아는 게 하나도 없어요, 고마. 사장님은 앵무새 농장에서 앵무새만 알아요? 나는 구제장사 옷가게만 해서 구제 옷만 알아요. 앵무새 많이 분양하고 작업복도 많이 사가세요. 우리는 작업복 전문집이니까. 사장님, 요새 앵무새는 잘 돼요? 잘 분양돼요?
네, 됩니다.
아이고, 우리는 근데 요새 경기가 안 좋아서 옷이 잘 안 나가요. 앵무새 농장도 잘 되고 건축일도 잘 돼야 우리도 잘 작업복이 잘 나가지요. 다음에 또 많이 앵무새 많이 분양하고 와서 작업복 많이 사가세요.
예.
오늘은 앵무새 농장 사장님 오셔서 개시를 해줬습니다. 감사합니다.